아, 진짜 누가 이 야밤에 뭘 자꾸 먹는 거야? 어? 폼니? 너 뭐 먹어? 폼니야? 우와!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입니다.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친구들이 디지털 세계 음식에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의 음식을 전부 뺏어서 여기 있는 버블한테 가져다 줘서 처리를 해야 하는데요. 얘들아 기다려. 내가 너희 꼭 구해줄게. 만약 못한다면 이 머신 건으로 처리할 수밖에. 먼저 가장 심각해 보이는 우리 폼니한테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저기에 폼니가 있네요. 헤이 폼니! 갑자기 이렇게 변해버리면 내가 좀 무서운데? 안녕 폼니! 잠깐만. 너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음식 싫다고 입에 대지도 않더니 이제 와서 좋다고 이렇게 먹고 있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에 중독되면 절대 안 된다고. 얼른 내가! 야! 폼니가! 으아! 안 된다! 잠깐, 폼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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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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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좀 마! 아! 폼니 왜 이렇게 빨라? 아유. 역시 폼니는 주인공이라서 너무 강한 건가? 그렇다면 우리 킹거 먼저 한번 가보자고. 킹거는 좀 늙은이니까 빨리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킹거! 왜 그렇게 놀래? 나 여기 있어. 자, 킹거가 지금 아주 냠냠냠냠 아주 잘 먹고 있는데, 킹거, 아유, 너 입도 없는 애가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laughs> 바로 킹거 음식 훔쳐가지고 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킹거 열심히 쫓아와봤자 나한테 상대가 안 돼, 상대가. 바로 갱글한테 가보도록 할게요. 갱글 오늘도 울고 있구나. 우리 귀여운 갱글 바로 뺏어주고. <laughs> 너희들 이거 음식 압수야, 압수. 그리고 이 음식을 가장 좋아하는 우리 잭스한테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니 킹어 왜 이렇게 빨라? 아, 진짜 역시 연장자라서 좀 빠른가? 그렇다면 우리 잭스 먼저 가볼까? 잭스, 안녕 잭스. 야, <laughs> 잭스 상태가 조금 많이 안 좋아 보인다. 우리 잭스 다리가 좀 더 길었던 것 같은데 이거 음식 먹으니까 이렇게 짧아진 거야. 잭스, 너 이거 그만 먹어. 어? 너의 그 모델 <laughs> 비율을 유지해야지 이놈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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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따라하면 안 돼. 절대 따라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못해. 절대 못해. 절대 못해. 나 저기로 들어갈 거야. 나 여기로 들어갈 거야. 나 여기로 들어간다. 거의 다 왔는데. 괜찮아 잭스. 네가 이렇게 <laughs> 바로 앞에서 음식을 먹는 그런 능욕을 한다고 해도 나는 참아줄 수 있어. 바로 잡고서 여기 안으로 뛰어버리면 그만이니까. 깔깔깔깔깔깔깔. 자, 버블, 여기 잭스의 음식이야. 좋았어! 와! 버블한테 주고 테이저건을 받았어. 이 테이저건으로 애들을 좀 진정시키면은 금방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그럼 폼니한테 가보도록 하자. 에이 폼니, 일로 와봐. 우리 귀여운 폼니. 내가 네 음식을 훔치고 달아날 건데 너는 테이저건에 한 방 맞아있을.
뭐야? 어디 갔어? 폼니? 폼니? 아, 뭐야, 폼니 저기까지 갔어? 아, 그렇다면 주블로 한번 가볼까? 주블 오늘도 참 귀엽네. 일로 와봐. 냠냠디. 깔깔깔깔깔. 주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쭈쭈쭈쭈쭈. 바로 taser gun 쏴버리면 왜 안 통하는 거야? 왜 안 통하는 거지? 계단 한 번밖에 없어. 잠깐만, 버블 왜 이딴 걸 준거야? 그래도 오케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케이, 주블의 음식까지 내가 뺏어버렸지롱. 뭐야, 총? 오호, 9발이나 쏠 수 있는데? 그렇다면 갱글한테 한번 써볼까? 갱글 일로 와봐. 착하지? 갱글 참 맛있게도 먹네. 그 음식 당장 나한테 내놔. 어? 나한테 내놔. 당장 나한테 내놔. <laughs> 자, 갱글한테 바로 헤드샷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샷, 헤드샷. 뭐야? 헤드샷. 오오오, 조금씩 느려진다. 오, 조금씩 느려진다. 나이스! 야, 이거 좋은데? 완전 좋은데? 좋아, 버블. 자, 여기 하나 더 줄게. 오, 뭐야? 아니, 나 golden machine gun을 받았어. 내 거 이건 기본인데 얘는 와, 9999발? <laughs> 대박인데? 야, 이거면은 최강자 케인을 없앨 수 있을 것 같아. 케인? 디지털 서커스! 그래, 네가 이 디지털 서커스를 만들고 이 디지털 음식을 만들었지. 근데 본인이 만든 음식에 왜 본인이 중독되는 거야? 너도 참 웃긴 애라니까? 하지만 내가 너 바로 이렇게 처리해버릴 거니까 <laughs> 두고 보라고. 야하! 좋았어. 우리 케인 반짝반짝 돌면서 아주 난리를 피우는데 이렇게 쏴주면은 오, 점점 점점 멀어지는 거 점점 보이죠? 깔깔깔깔깔. 오케이, 이렇게. 오, 뭐야, 왜 안 맞지? 왜 안 맞지?
뭐죠?
생각보다 강하네. 게다가 없어졌어. 하지만 괜찮아. 너한테 머신 건이 하나 더 있어. 이걸로 여기 있는 애들을 전부 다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케인. 그 다음에 갱글, 넌 또 언제 가져온 거냐? 갱글, 잭스. 오케이, 좋았어. 자, 3명 먹고, 자, 가자. 오케이, 머신 건! 오케이, 머신 건으로 애들한테 격차 이렇게 짝짝짝짝짝짝짝짝 벌려놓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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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뛰어 계속 뛰어 계속 뛰어 계속 뛰어. 자, 격차 벌려 격차 벌려 격차 벌려 격차 벌려 격차 벌려 격차 좀 격차 좀 벌리게 해줘. 격차 좀 벌리게 해줘. 오케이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킹거는 못 먹고, 킹거는 못 먹고 주블한테 먼저 가자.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안돼. 야, 얘네 너무 빠르잖아.
짜증날 땐 짜장면.
아, 괜찮아. 다시 200발 충전됐고 이렇게 된 거 스핀 한번 돌려가지고 해보자. 이거 스핀 한번 돌리면은 좀 좋은 아이템이 나와서 애들을 없앨 수 있을지도 몰라. 과연 과연. 아, 뭐야? 개인의 지팡이? 우와! 아, 텔레포트를 시켜주는구나. 근데 이미 써버렸어. 어떡하지? 이런 된장간장 고추장 쌈장. 나는 바보야.
바다의 보물. <laughs> 자, 그렇다면 폼니 거 뺏고 바로 뛰어자. 폼니 거 뺏은 다음에 버블한테 가가지고 한번 받아보자고. 아이템 받으면은 또 케인의 그런 머시기한 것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머신 건 또 나왔어. 아하, 이왕 할 거면 golden machine gun을 주지. 200밖에 안 주는 걸 왜 주는 거야? 그래도 일단 애들이 여기 싹 다 모여 있으니까 하기 좀 편할 것 같은데? 일단은 폼니 먼저 작업을 하고, 폼니 먼저 먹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주블 먹으러 바로 뛰어가서, 자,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지 않아, 망설이지 않아. 주블 먹고 바로 케인, 오케이, 갱글, 잭스까지 바로 먹어주고, 킹거까지, 킹거까지, 킹거까지 다 먹었어. 오케이, 다 먹었다. 아, 킹거 못 먹었어. 킹거 못 먹었어. 킹거 못 먹었어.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잠깐만, 잠깐만. 금세 격차 벌려지네. 금세 격차가 금세 이렇게 좁혀진다니, 좁혀진다니. 바로, 바로 이거 써가지고 애들 당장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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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아, 주불 온다, 주불 온다, 주불 온다, 주불 온다. 폼니 왜 여기서 오는 거야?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안 되겠다. 그러면은 킹거까지 저쪽에다가 데리고 오자. 킹거까지. 어, 뭐야? 어? <laughs> 이거 다시 주는 거였어? 이런 개꿀이잖아. 그렇다면 이거 바로 먹은 다음에 애들한테 가가지고 애들이 다 뒤따라오게 만든 다음에 텔레포트 해가지고 나는 도망치면 돼. 일단은 요거 하나 일단 여기다 놓고. 오케이, 좋았어. 바나나? 바나나 좋아. 그러면은 바로 여기 앞이잖아. 그치? 바로 여기 앞이니까. 근데 킹거는 또 저기 있네? 아, 야, 킹거를 여기다가 좀 데려올까? 그래, 킹거를 여기다가 조금 데려오자. 킹거! Hello, 킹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유, 어쭈쭈쭈쭈, 예쁘지? 귀엽지? 50살 넘게 먹은 킹거한테 이러는 게 맞나 싶긴 한데. 자, 킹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저기에 한 번에 모여 있으면은 내가 바로 들어가서 털어버리면 된단 말이지. 자, 너희 내가 바로 해주겠어. 근데 지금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여기서 케인 먹어주고, 오케이, 바로 여기서 주블까지, 주블까지 해줄 수 있을 줄 알았으나 못했네. 하지만 괜찮아. 이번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그냥 바로 뛰면 돼. 먼저 잭스, 먼저 아니, 여기서 폼니, 주블, 잭스, 갱글, 킹거, 케인 순으로 먹는 거야. 오케이, 폼니, 주블, 갱글, 잭스. 잭스 못 먹었어. 케인은 먹어, 케인 먹어, 케인 먹어. 잠깐만, 잠깐, 잠깐. 도망쳐! 오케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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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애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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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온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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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와, 와, 우와! 우와! 이게 진짜 폭포지! 아니 잠깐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괜찮아. 오히려 좋을지도 몰라. 나 할 수 있어. 오케이. 잭스 두고 봐. 너 바로 뺏어주고. 자, 주블 간다. 주블 간다. 주블 전에 폼니, 킹거, 갱글. 오케이. 일단 이 정도 하고 여기 한번 안으로 들어와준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자, 케인이랑 오케이, 주블까지 해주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성공이다. 좋아. 이제 버블한테 주면은 와! 성공! 마지막이야. 마지막으로 애들의 모든 음식을 한 번에 뺏어보자. 자, 폼니 먼저 너부터 시작이다. 자, 폼니 먼저 한번 들어가 보자고. 폼니 먼저 작업 시작해주고. 오케이. 음식 바로 뺏었으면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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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서 갱글이랑 케인 가준 다음에 주블로 바로 먹어줘야 돼. 오케이. 자, 케인, 갱글, 오케이. 한 번에 한 번에 해줬고. 자, 주블까지 달린다. 주블까지 그냥 앞만 보고 달린다. 겁나게 달린다. 그냥 겁나게 달려야 된다. 그냥 겁나게 달려서 뺏어주고. 좋아. 잭스랑 킹거만 남았어. 잭스랑 킹거, 잭스랑 킹거. 자, 킹거 먼저 먹어. 킹거 먼저, 킹거 먼저. 그 다음에 잭스. 오케이, 좋아. 이대로 그대로 달리기만 하면 돼. 그대로 달리기만 하면 돼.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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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이야, 성공이다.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디지털 음식에 중독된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친구들을 구해줘 봤는데요. 굉장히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고요. 아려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